자동사냥 돌리면 박하람한테 전화해서 불효킹 그거 일 분 답 듣지 말고 끈기.
박하람 전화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잖아. 나가서 담배 한 피자.
연결이 되지 않아.
야, 너 대답하지 말고 일 분 동안 내 말 들어. 야, 이 씨발 개새끼야. 자동차라는 게 좋냐, 이 씨발 새끼야? 어? 친구 씨발 새끼야. 지금 너 때문에 개새끼야. 지금 비 오는데 씨발 밖에서 총 존나 치고 이 개새끼야. 지금 이 씨발 같은 새끼야. 너 양심 있으면 씨발 새끼야. 이따가 넘어와가지고 넘어오면 일로 와, 이 개새끼야. 끊어, 이 개새끼야. 그치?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하라는 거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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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? 어머, 이 민우. 맞아요. 아니, <laughs> 박하람 댓글 나왔다. 불효킹 좋아요.